그냥
막 싸운다. 3집에서 싸운다. 3집.
네.
3집, 3집, 3집.
오케이, 오케이. 도로에 한 명. 3집에 안에 들어갔어요. 도로에도 한 명. 앞으로 가요, 앞으로.
아이고, 맞았다. 아씨. 아, 기절시켰는데. 한 명 기절시켰어. 안에 지금 살리고 있어. 아니, 바로 왼쪽으로 들어갔을 거야. 여기 있다. 저 샷건이다. 잘했어. 얘 친구 하나 올 거거든. 얘네 두 마리는 죽었고.
아유, 원기상이 기적을
어?
99년 받았는데 이게 실적이 못하고 오, 저 오탄 많아졌네. 배열도 없었어 걔네들?
탑에.
사별? 다 갖춰졌네 이제.
타이가를 버렸어요. 어? 차 소리.
성다. 붙는데? 어, 앞에 붙는다. 그 집 앞에. 어, 오토바이 있어 이런. 오토바이 씨발 난리 났다.
뭐야, 이거 미쳤다.
야, 뒤에도 있고. 지네끼리 싸우네. 아, 일단 걔 냅두고. 뒤에도 있어. 집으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. 그 뒤에 옆에 온다. 옆에 왼쪽. 어, 둘 다 기절이야. 다른 애야 지금. 너 쏘는 거 아니야. 다른 팀이야. <laughs>
기절한.
두 명. 오, 기사. 옆인데? 지금 쟤네 쏜 애들이 있거든? 바깥쪽에서? 이거 조심해. 위에 올라가 있을 수도 있어. 없다. 엎드려.
여기에 막 차 세 대가 지나가면서 지네끼리 싸울래다가 너랑 싸운 거야.
그러니까.
<laughs> 쟤네는 다 핀.
근데 기절안에 하나는 킬 안 떴어요.
아, 떴어.
아, 떴나? 또 왔다.
두 명 같이 죽던데? 응. 또 온다, 저기. 4배, 4배. 자리 잡고 4배. 아유, 아유, 한 방에 안 맞네.
아,
<laughs> 진짜. 한 방에 안 맞네. 왜 이렇게 위에다 쏴? 다 위에다 쏜 것 같은데, 방금? 또, 쟤네가 문제가 아니라 근처 애들이 아, 막 쏘잖아. 다른 애들도 쏘려고 그러는데 쟤는 쏘고 있어. 저 차 다 터트리려나 보다. 응. 또 딴 애도 또 쏴준다.
자리가 장난 아닌데? 발소리.
핫하네. 이쪽에서 뒤에서 너 쏜 새끼를 찾아야 되는데, 지금.
네.
차 터트리려고 하는 새끼.
이쪽인데.
차 존나 많아가지고 뭐. 아, 너무 근데 나무가 많다. 어딘가 완전 짱 박혔나 본데.
아, 이 견착샷이 좋은 것 같아요. AK는 또 파워가 있어갖고.
짝새 나쁘지 않아?
오토바이도 있네?
그거 오토바이. 간다, 간다. 도망간다. 뒤에도 있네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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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. 올라오잖아. 땡. 밑으로 쏘는 게 나아, 그래도. 거리가. 아, 하나도 안 맞네. 너 미니는 쓰지 마라.
원래 잘 쓰는데. <laughs>
한 방을 못 맞추네. 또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올라온다. 땡겨. 아, 왜 이렇게 안 맞냐? 아, AK 미니 쓰던지 이번에는. 아, 조심해. 피 채워. <laughs> 아, 녹화 다 됐는데. 보여줘야겠네, 이거.
괜찮아요.
이거 아주 심하게 안 맞네, 이번 판에.
아까 AK 견착 쏠 때가 제일 잘 맞았어.
견착으로 싸, <laughs> 견착이 잘 맞으니까. <laughs> 야, 그 정도 거리는 20m였잖아. 지금, 뒤에 오토바이 타고 도망간다. 씨, 너 빼고 다 도망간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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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건데. 내 건데.
자빠졌나봐.
아, 두 번 맞았는데. 진짜 안 되는구나. 재수도 없네. <laughs> 근처에 몇 마리가 있는 거야, 도대체.
여기 자리 처음에 잘 왔나봐요. 자리는 잘 잡았는데. 아, 팀장님 있었어야 됐어.
저기, 여기 두 명 있었어야 되는데. 두 명 있었으면 활약이 좀 돼서 차도 터뜨리고 그랬을 것 같은데.
팀장님 있었어야 됐어요, 진짜.
졸잼이었을 텐데. 하나 엄프, 하나 저 AK로 해갖고 차만 그냥 막 드르르 쏘면 다 터질 텐데. 애들이 보니까 한 100m 떨어지면 4배 쏘다가 가까이 오면 다 바꿔 쏘더라고. 바퀴 하나 터뜨렸어.
아,
저 앞에 있는 거 다 봐. 아, 얘도 터뜨렸네.
이것도 터졌네.
그럼 뒤에 게 나아.
아, 오토바이 내 건데, 씨.
자리 좋으면. 아, 저 위에 싸. 지금 근데 자기장 밖으로 바뀌다. 어, 온다, 온다. 잡아. 희망이다.
겨우 잡았네, 미친.
어, 좋은데. <laughs> 근데, 와.
너무 안 맞는다.
연사, 나중에 조절하고 맞은데, <laughs> 처음에 진짜, 난 너 죽는 줄 알았어.
저도. 시체 어딨어요?
아, 이거 앞쪽, 앞쪽. 그 앞에, 앞에, 앞에. 어, 그 앞에. 거기. 어, 차 간다. 빨리. 또 차 또 간다. 옆으로 간다. 내려간다. 어, 그 앞쪽으로 달려. 아, 아씨. 쫓아가, 쫓아가. 저기 멈췄어. 멈췄어. 뒤에서 4배로 잘 쏴, 이번에. 아니, 아니, 아니. 천천히 있어, 천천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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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접근해서 쏴도 될 것 같아. 아, 쟤네 다 뒤로 숨어버렸네.
다 숨어버렸네.
돌 사이로 숨어버렸네. 너 등 뒤 조심해. 너 자기장이야. 빨리 가야 돼.
괜찮아.
나무 끼고 빨리 뛰어내려.
쟤네 잡고 갈 거야.
아니, 너 자기장 맞는다고.
괜찮아. 피 많아.
잡고는 가는데 그래도 좀 앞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약 많아. 아, 저기 앞에 갔다. 앞으로 간다.
아, 좀 너도 내려가서 가. 자기장 막고 있잖아, 지금. 어. 너 자기가 좋거든. 너가 위라서. 위에서 쬐서 쓰면 될 거야. 너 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먼저 죽여. 숨어, 숨어, 숨어. 한 명 더 있어. 오른쪽. 오우, 야, 원기사. 야, 신경 쓰겠는데? 어, 근데 왼쪽에 있어. 빨리 숨.